웃으며 함께한 그 시간이었습니다. 살면서 우리는 수많은 순간을 지나옵니다. 기쁜 날도 있고 슬픈 날도 있고 그저 무덤덤하게 흘러가는 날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득 당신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언제인가요? 라는 질문을 받게 되면 생각보다 쉽게 대답이 떠오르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성과를 이룬 날, 원하던 것을 얻은 날, 꿈에 한 발 다가간 날, 그런 순간도 물론 소중하지만 저는 곰곰이 떠올려 보니 정말 행복했다고 느꼈던 순간은 바로 누군가와 함께 웃었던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지금도 아들이 대학에 합격했던 날을 잊지 못합니다. 합격자 발표가 뜬 그 순간 손끝이 떨렸고 가슴이 콩닥콩닥 뛰었습니다. 그 결과를 확인하고 아들이 활짝 웃으며 엄마 됐어 라고 말하던 그 장면, 저는 평생 기억할 것 같습니다. 물론 합격 그 자체도 기뻤습니다. 하지만 정말 잊혀지지 않는 건 그 순간 우리가 함께 웃으며 손잡고 뛰었던, 기뻐했던 그 마음입니다. 웃음이 입에서만 나는 것이 아니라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올라와 눈빛으로, 말투로, 몸짓으로 터져 나오던 그 순간, 그건 단순한 기쁨이 아니었습니다. 존재 자체가 충만해지는 느낌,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이뤄낸 감정의 클라이맥스였습니다. 행복이라는 것은 그렇게 사람과 연결된 감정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혼자서도 기뻐할 수 있지만 그 기쁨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있을 때 그 기쁨은 배가 됩니다. 같이 웃고 같이 감탄하고 같은 마음으로 그 순간을 마주할 때 그게 바로 기억에 남는 행복한 순간이 되는 것이죠. 어떤 분은 자신이 받은 첫 월급을 부모님께 드렸던 날을 말하기도 했고, 또 어떤 분은 암투병 중에 친구가 찾아와 준 그날을 이야기하기도 하였습니다. 그 순간의 공통점은 무언가를 얻은 결과가 아닌 그 장면 속에 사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행복은 감정이기도 하지만 관계 속에서 피어나는 꽃이기도 합니다. 그 꽃은 웃음이라는 빛을 받을 때 가장 찬란히 피어납니다. 우리는 종종 행복을 너무 어렵게 생각합니다. 나는 이만큼 성공하면 행복해질 거야. 이것만 가지면 웃을 수 있을 거야. 언젠가 시간이 생기면 사랑하는 사람들과 여행을 가야지. 그때는 행복해질 거야. 그런데 정작 진짜 행복은 그렇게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아주 가까운 순간 속에 있습니다.
소중한 사람과 마주 앉아 밥을 먹으며 한참을 웃었던 저녁 식사. 피곤한 하루 끝에 누군가 수고했어요 라고 건넨 따뜻한 말 한마디와 그 눈길. 기억하지 못할 만큼 작지만 느낌은 또렷하게 남아있는 미소의 순간들. 그 순간들이 쌓여 우리는 내 인생도 참 괜찮았다라고 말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인생은 마치 사진첩 같습니다. 수천 장의 장면 중에서도 유난히 오래 바라보게 되는 사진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진 속에는 대부분 함께 웃고 있는 누군가가 들어 있습니다. 그것이 가족일 수도 있고 친구일 수도 있고 사랑하는 연인이나 반려동물일 수도 있습니다. 그 미소 속에는 말로 다 담지 못할 수많은 감정들이 녹아 있습니다. 안도, 믿음, 이해, 용서, 공감. 그 모든 감정들이 하나의 웃음으로 압축되어 우리 기억 속 가장 밝은 장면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어쩌면 인생에서 진짜 중요한 일은 더 많이 가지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이 웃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혼자만의 성공이 아니라 함께 기뻐할 수 있는 누군가와의 여정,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평생 간직할 수 있는 진짜 행복이 아닐까요? 그리고 그 순간을 만들기 위해 우리는 먼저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야 합니다. 함께 밥을 먹고 진심으로 오늘 어땠어? 라고 물어봐야 합니다. 그리고 상대의 기쁨에 진심으로 박수쳐 줄 줄 알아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씩 쌓인 관계는 언젠가 우리의 인생 속 가장 아름다운 웃음의 배경이 되어 줄 것입니다. 행복은 대단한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와 함께 마음 놓고 웃을 수 있는 순간입니다. 그 순간은 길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오래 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그 기억이 마음에 남아있다는 것, 그 사람이 지금도 내 삶 어딘가에 있다는 것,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오늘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당신에게도 그런 웃음의 순간이 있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누군가와 함께 진심으로 웃을 수 있는 하루가 더 자주 찾아오기를 바랍니다. 그때 당신은 그 웃음 속에서 아, 지금이 바로 내가 행복한 순간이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